지은은 서울 변두리 작은 빌딩 삼 층에 있는 출판사 푸른 책방에서 오 년째 편집자로 일하고 있었다. 매일 아침 구 시에 출근해 원고를 읽고 작가들과 통화하며 퇴근 후엔 동네 작은 카페에서 책을 읽는 게 그녀의 일상이었다. 화려하진 않았지만 자신만의 리듬이 있는 삶이었다. 그런 지은의 삶에 변화가 찾아온 건 지난 봄이었다. 대학 동기인 수진이 괜찮은 사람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 라며 소개팅을 제안했다. 지은은 처음엔 거절했지만 수진의 끈질긴 설득에 못 이겨 약속 장소로 나갔다. 그곳에서 만난 남자가 강도윤이었다. 키 큰 체구에 깔끔한 정장 차림, 부드러운 미소를 짓는 그는 첫인상부터 호감형이었다. 건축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어요 라고 자신을 소개한 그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었고 지은이 출판사에서 일한다고 하자 책 만드는 일이 얼마나 멋진 건데요. 건물은 언젠가 무너지지만 책은 영원히 남잖아요 라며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넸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자주 만났다. 도윤은 지은을 미술관에 데려가고 맛있는 레스토랑을 소개해 주었으며 주말이면 한강을 함께 산책했다. 지은은 그의 세심함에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 어느 날 저녁 한강 다리 위에서 도윤이 말했다. 나와 함께라면 더 큰 세상을 보여줄 수 있어요. 지은 씨가 꿈꾸던 것들 다 이룰 수 있게 해줄게요. 그 말은 마법 같았다. 지은은 늘 작은 출판사 편집자로 사는 것에 만족하려 했지만 마음 한편엔 더 큰 무언가를 원하는 갈망이 있었다. 도윤은 그 갈망을 정확히 건드렸다. 두 사람은 만난 지 여섯 개월 만에 결혼을 결심했다. 도윤의 부모님을 처음 만난 날 지은은 압도당했다. 강남 한복판 고급 아파트에 사는 그의 가족은 부유했고 특히 그의 어머니 윤미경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지은을 훑어봤다. 우리 아들이 좋아한다니 믿어보겠어요 라는 말엔 미묘한 불신이 섞여 있었다. 하지만 지은은 도윤을 사랑했고 그 사랑이면 충분하다고 믿었다. 결혼식은 화려했다. 고급 호텔 연회장을 가득 채운 하객들, 샹들리에 아래서 빛나는 웨딩드레스, 그리고 도윤의 따뜻한 손. 지은은 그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을 맞이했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시작 뒤에 어떤 그림자가 숨어 있는지 그녀는 아직 몰랐다.
결혼 후 석 달이 지났을 무렵 지은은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다. 산부인과에서 받은 초음파 사진을 들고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설레는 마음으로 도윤에게 말했다. 여보, 우리 아기가 생겼어요. 도윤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이내 미소를 지으며 지은을 안아주었다. 그래, 축하해, 당신. 하지만 그의 목소리엔 기쁨보다는 무언가 계산하는 듯한 뉘앙스가 섞여 있었다. 지은은 그저 남편이 놀라서 그런 거라 생각했다. 그날 저녁 도윤은 두툼한 서류 뭉치를 꺼내 식탁 위에 놓았다. 자기야, 이제 아기도 생겼으니 미래를 준비해야 해. 이것들 좀 봐줘. 지은이 서류를 펼쳐보니 의료보험 가입서, 출산 관련 동의서 같은 것들이었다. 출산할 병원이 좋은 곳이라 사전 동의가 필요하대. 그리고 혹시 모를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재산 관련 서류도 정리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지은은 도윤을 믿었기에 대충 훑어보고 서명했다. 하지만 그 서류 속에는 지은 명의의 출판사 지분을 도윤이 관리할 수 있게 하는 위임장과 그녀의 통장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금융동의서가 포함되어 있었다. 지은은 그걸 몰랐다. 임신 다섯 개월에 접어들 무렵 시어머니 윤미경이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했다. 어느 날 미경은 예고 없이 집으로 찾아와 냉장고를 열어보더니 인상을 찌푸렸다. 이런 걸 먹고 있어? 우리 손주한테 안 좋아. 내가 식단표 짜줄 테니 그대로 따라. 지은은 고개를 숙였다. 어머님, 제가 조심하고 있어요. 조심? 내가 뭘 알아? 미경의 목소리는 차갑게 식었다. 너 같은 중소기업 직장인이 우리 집안 며느리가 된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아이만큼은 제대로 낳아야 해. 우리 집안 혈통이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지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혈통? 며느리가 아니라 그냥 아이를 낳는 도구 취급을 받는 기분이었다. 상황은 더 악화되었다. 도윤은 점점 늦게 들어왔고 주말에도 회사 일이라며 집을 비웠다. 지은이 외로움을 호소하면 아기 때문에 예민한 거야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임신 일곱 개월 미경은 또다시 집으로 찾아와 말했다. 출산 후에는 조리원 가지 말고 우리 집에서 지내. 내가 직접 아기 돌볼 거야. 너는 쉬기만 하면 돼. 지은은 불안했다. 뭔가 이상했다.
자신의 의견은 전혀 중요하지 않았고 모든 결정은 도윤과 미경이 내렸다. 하지만 뱃속 아기를 생각하며 참았다. 출산만 하면 괜찮아질 거야. 도윤도 아빠가 되면 달라질 거야. 지은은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며 버텼다. 하지만 그녀가 모르는 사이 더 큰 배신의 그림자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었다. 출산 예정일이 다가오자 도윤은 지은을 강남의 고급 산부인과로 데려갔다. 여기가 최고래. 당신과 아기를 위해 최선을 다해줄 거야. 지은은 남편의 배려에 감동했지만 병원 로비에서 미경과 낯선 여자가 함께 서 있는 모습을 보고 당황했다. 어머님, 저분은 누구세요? 미경은 태연하게 답했다. 아, 연수야. 도윤이 대학 동기인데 산부인과 전문이거든. 내 출산 과정 좀 지켜보려고. 하연수는 단정한 흰 가운을 입고 있었고 지은에게 차갑게 고개만 끄덕였다. 지은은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지만 진통이 시작되면서 그런 생각을 할 여유가 없었다. 출산은 고통스러웠다. 열두 시간의 진통 끝에 지은은 아들을 낳았다. 아기의 첫 울음소리를 들은 순간 모든 고통이 사라지는 것 같았다. 제 아기, 보여주세요. 하지만 간호사는 아기를 지은에게 건네지 않고 곧장 밖으로 나갔다. 잠깐만요. 검사 좀 하고 올게요. 지은은 기진맥진한 상태로 누워 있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회복실 문이 열리고 미경, 도윤, 그리고 연수가 함께 들어왔다. 이상하게도 세 사람 모두 차갑고 단호한 표정이었다. 아기는요? 제 아들은 어디 있어요? 지은이 물었다. 연수가 먼저 입을 열었다. 건강해요. 걱정 마세요. 그럼 언제 안아볼 수 있어요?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연수가 폭탄 같은 말을 내뱉었다. 지은 씨, 이제 아기는 제가 키울 거예요. 법적으로도 제 아들로 등록될 거고요. 지은은 귀를 의심했다. 무슨, 무슨 소리예요? 도윤이 무표정하게 말했다. 우리 계획이었어. 연수와 나는 오래전부터 연인이었고 아이가 필요했지. 하지만 연수는 의료사고로 임신이 불가능해. 그래서 당신이 필요했던 거야. 지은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거짓말이죠? 장난치는 거죠? 미경이 차갑게 웃었다. 장난? 우리가 왜 장난을 쳐? 넌 그저 아이를 낳아준 거야. 대가는 충분히 받았잖아.
여섯 개월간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음식 먹고. 이게 무슨... 지은은 일어나려 했지만 몸에 힘이 없었다. 제가 낳은 아이예요. 제 아들이라고요. 연수가 서류 뭉치를 꺼내 지은 앞에 던졌다. 여기 당신이 서명한 위임장 있어요. 출산 관련 모든 권리를 포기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고요. 병원 측도 이미 우리 편이에요. 지은은 그제야 깨달았다. 결혼 직후 도윤이 건넨 그 서류들. 자신은 아무것도 모르고 서명했던 것이다. 안 돼. 안 돼요. 지은은 비명을 질렀다. 하지만 간호사가 들어와 진정제를 놓았고 지은의 의식은 흐려졌다. 눈을 떴을 때는 이틀 후였다. 병원 침대엔 지은 혼자였다. 아기도 도윤도 아무도 없었다. 간호사에게 물어보니 퇴원 수속 끝났으니 나가시면 됩니다라는 차가운 답변만 돌아왔다. 지은은 휘청거리며 병원을 나섰다. 집으로 가보니 문이 잠겨 있었고 짐은 현관 앞에 버려져 있었다. 전화를 걸어도 도윤은 받지 않았다. 출판사에 연락하니 이미 사직서 처리됐다는 말만 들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사라졌다. 아이도 남편도 집도 직장도. 지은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다. 지은은 친구 수진의 집에 몸을 맡겼다. 며칠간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침대에 누워만 있었다. 출산 후 회복도 되지 않은 몸은 비틀거렸고 마음은 더 깊이 무너져 내렸다. 아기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했다는 사실이 가슴을 찢었다. 지은아, 이렇게 있으면 안 돼. 경찰에라도 신고해야지. 수진이 걱정스럽게 말했다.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소용없어. 내가 서명한 서류가 있다고 했잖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래도 포기하면 안 되지. 법률 상담이라도 받아봐. 수진의 간곡한 권유에 지은은 무료 법률 상담소를 찾았다. 낡은 건물 이 층, 좁은 사무실에는 젊은 남자 변호사 한 명이 앉아 있었다. 명함에는 박시온 변호사라고 적혀 있었다. 무슨 일로 오셨어요? 시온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지은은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결혼, 임신, 서류 서명, 그리고 출산 후 벌어진 끔찍한 배신까지. 말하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시온은 묵묵히 듣고 있다가 메모를 정리하며 물었다. 서명한 서류, 정확히 어떤 내용이었는지 기억나세요? 잘 모르겠어요.
의료동의서라고만 들었고 급하게 서명했어요. 병원 이름은요? 강남 로즈 산부인과요. 시온은 고개를 끄덕이며 컴퓨터를 두드렸다. 이 병원 예전에도 비슷한 사건으로 고소당한 적이 있네요. 무마됐지만요. 아마 돈이 많이 오갔을 겁니다. 지은은 절망스러웠다. 그럼 방법이 없는 건가요? 시온은 지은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이 겪은 일은 단순한 배신이 아닙니다. 사기이자 인신매매에 가까운 범죄예요. 서류에 서명했다 해도 기만과 협박으로 이루어진 계약은 무효입니다. 증거만 확보하면 반드시 되찾을 수 있어요. 증거요? 네. 결혼 전후 도윤과 하연수의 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것들, 병원 내부 기록, 그리고 당신이 서명한 서류의 실체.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승산이 있습니다. 지은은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다. 어떻게 구하죠? 일단 도윤의 집에 들어갈 수 있어야 해요. 그의 컴퓨터나 서류철에 뭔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문이 잠겨 있어요. 열쇠도 회수당했고요. 시온은 잠시 생각하더니 명함 한 장을 건넸다. 제 지인이에요. 자물쇠 전문가죠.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도와줄 겁니다. 당신은 아직 법적으론 도윤의 배우자니까 부부 공동 재산에 접근할 권리가 있어요. 지은은 떨리는 손으로 명함을 받았다. 그리고 혹시 병원에서 친하게 지낸 간호사 있어요? 지은은 기억을 더듬었다. 한 분 있긴 한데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연락해보세요. 내부 증언이 결정적일 수 있습니다. 시온은 일어서며 지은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지금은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 아들은 당신 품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상담소를 나선 지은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절망 대신 작은 불씨 하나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아이를 되찾기 위해 그녀는 싸워야 했다. 이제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 없었다. 시온의 도움으로 지은은 조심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먼저 출산 당시 친절했던 간호사 정미에게 연락했다. 처음엔 주저하던 정미는 지은의 절박한 목소리를 듣고 마음을 열었다. 사실 이상했어요. 출산 직후 아기를 산모에게 안겨주는 게 원칙인데 원장님이 직접 지시했어요. 이 환자는 특별 케이스니까 절대 아기 보여주지 말라고요. 그럼 출생 기록은요? 그것도 이상해요.
분명 당신 이름으로 출생신고가 되어야 하는데 하연수 박사 이름으로 처리됐어요. 원장님이 직접 서류를 가져갔고요. 지은은 녹음기를 켜놓고 있었다. 증언해 주실 수 있으세요? 법정에서요. 정민은 한참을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네. 양심상 더 이상 못 참겠어요. 다음은 도윤의 집이었다. 시온이 소개한 자물쇠 전문가와 함께 조용히 집에 들어간 지은은 서재로 향했다. 책장 뒤 금고에서 서류철을 발견했다. 그 안에는 지은이 서명한 위임장뿐 아니라 도윤과 연수 사이의 계약서까지 들어있었다. 대리모 계약서 마이너스 출산 후 모든 양육권은 하연수에게 귀속됨. 대가로 강도윤은 건축사무소 지분 이십 퍼센트를 하연수에게 양도함. 지은은 손이 떨렸다. 자신은 거래의 도구였던 것이다. 서류를 모두 복사하고 사진으로 찍었다. 컴퓨터도 켰다. 이메일함에는 도윤과 연수가 주고받은 수십 통의 메일이 있었다. 지은은 순진해서 다루기 쉬워. 계획대로 진행하면 돼. 아기만 낳으면 바로 정리하자. 흔적 남기지 말고. 증거는 충분했다. 지은은 유에스비에 모든 자료를 담아 빠져나왔다. 하지만 강도윤의 집안도 가만히 있지 않았다. 며칠 후 주요 포털 사이트에 기사가 떴다. 출산 후 정신 이상 증세 보인 산모, 친자식 유괴 시도. 기사에는 지은의 사진과 함께 불안정한 정신 상태, 망상 증세라는 표현이 난무했다. 댓글도 조작된 듯 일제히 지은을 비난했다. 출판사에도 압력이 들어왔다. 대표는 차갑게 말했다. 지은 씨, 미안하지만 더 이상 함께 일할 수 없어요. 회사 이미지에도 안 좋고. 지은은 쓴웃음을 지었다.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시온과 함께 기자회견을 준비했다. 작은 기자회견장에 모인 기자는 몇 명 되지 않았지만 지은은 떨리는 목소리로 진실을 말했다. 저는 누구의 대리모가 아닙니다. 사랑한다고 믿었던 남편에게 속아 아이를 빼앗겼습니다. 제 아들은 지금 낯선 사람 품에서 자라고 있어요. 저는 단 한 번도 제 아이를 안아보지 못했습니다. 지은은 눈물을 닦으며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봤다. 제가 가진 증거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강도윤과 하연수가 저지른 범죄, 로즈 산부인과의 불법 행위 모두 밝혀질 것입니다. 제 아들을 되찾을 때까지 절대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호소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다. 여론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다. 혹시 저 여자가 진짜 피해자 아니야? 병원이랑 재벌가가 짜고 친 거 아니야? 라는 댓글들이 달렸다. 도윤의 집안도 긴장하기 시작했다. 미경은 급히 변호사들을 소집했고 연수는 에스엔에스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다. 지은은 수진의 집 작은 방에서 노트북 화면을 바라보며 다짐했다. 두려움은 이제 없었다. 분노와 용기가 그 자리를 채웠다. 아이를 되찾기 위한 진짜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녀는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